제가 <laughs> 공부할 때 인스타에 기록을 남기려고 타임랩을 찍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모든 동영상을 타임랩으로 찍어버렸네요. 열심히 떠들었는데 어쨌든 점수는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똑같은 말을 또 하려니까 웃겨가지고 시험지를 못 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답을 마킹을 했는지 전혀 확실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 점수가 맞다고 절대 확신할 수 없고요. 일단 이 점수로만 나와주면 저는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한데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괴롭고 한 달 동안 이 짓거리, 그러니까 이 쫄리면서 피 말리면서 하는 생활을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힘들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진짜 너무 괴로운데 벌써부터. 8월 20일에 결과가 나오잖아요. 이때까지 어떻게 살라고. 이때까지 그럼 계속 1번 찍었나 3번 찍었나 4번 찍었나 고쳤나 마킹 잘했나 이거를 계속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벌써 너무 힘들고. 일단 저는 지금 너무 좋은 게 저는 소리에 굉장히 예민해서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소리 예민해서 그 스터디 카페에서 저는 지정석으로 공부를 했는데 저는 좀 힘들었어요. 많이 <laughs> 쿵쿵거리시는 분들, 뭔가 남 배려를 전혀 하고 있지 않다라고 저는 느끼는 분들이 몇몇 있었고, 그런 분들이 이제 1일권으로 아니면은 뭐 정기권으로 이렇게 끊어서 오시잖아요. 아, 그러면 그분 오시는 그 발소리만 들어도 너무 싫은 거 알아요? 그 슬리퍼 막 질질질 끄는 소리 막 이런 거 저 너무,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 이어플러그를 끼고 거의 생활을 했는데도 그래도 들리는 소음들, 뭔가 이렇게 계속 한 곳에서만 나는 소음들 있잖아요. 특정인 그분들한테 저는 너무 진짜 힘들었고, 뭐 제가 예민한 것도 분명 있지만 저는 일단 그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된다는 게 지금 너무 행복하고요. 그거 하나 진짜 제일 행복하고, 그리고 지금 저는 전 노는 거 진짜 좋아했던 사람인데 당장 제가 뭐 하면서 살았던 사람인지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고 <laughs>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당장 내일 눈 떠서 뭐 다들 푹 쉬라고 하는데 푹 쉬어도 되는 건가? 라고 이 생각이 들고, 그냥 누워만 있어도 되나? 시험 전에는 아, 시험만 끝나봐 내가 막 이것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코로나 때문에 나갈 순 없잖아요. 보고 싶었던 영화나 드라마 싹 다 몰아서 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되는 건가? 괜히 집에 눈치 보일 것 같고 아직 시험 안 끝난 것 같고 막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기분이 자꾸 드는데 일단 쉬어도 되겠죠? 저희 고생 많이 했잖아요. 자기 자신은 알 거예요. 내가 고생을 했다. 내가 진짜 열심히 했다라는 거는 자신은 알 거예요. 아무리 주위에서 수고했어, 열심히 했어 라고 해도 아마 열심히 안 한 분들은 뭔가 찔리는 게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솔직히 저도 뭐 매일매일 뭐 죽을 듯이 하진 않았어요. 나름 최선을 진짜 다하긴 했는데, 하지만 저는 진짜 나름 태어나서 이렇게 열심히 한 거는 거의 최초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특히 막판에는 진짜 열심히 했고, 이렇게 하루아침에 끝나버린다는 게 허무한데, 일단 이렇게 숫자, 이 두 자리 숫자들, 뭐 잘 보시는 분들은 100점이라는 세 자리 숫자겠지만 이렇게 숫자로 저희의 뭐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몇 개월이면 몇 개월, 이 시간이 참 정리되는 느낌이 참 허무하긴 한데요. 저도 공부를 원래 안 했던 사람이라 이렇게 제가 시험에 거의 <laughs> 목매달듯이 할지는 몰랐는데 좋은 경험이지만 다시는 안 하고 싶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이번에 대면은 엄마 아빠한테 공무원 준비할 거야. <laughs> 7급도 괜찮을 것 같아. 일하면서 7급도 해보지 뭐 이런 실없는 소리를 했는데 네, 일단 지금은 생각 없고요. <laughs> 안 하고 싶고요. 그냥 만족하며 살고 싶습니다. 근데 막상 다니면 또 욕심이 난다고 하긴 하네요. 다른 길로 갈 수도 있는 거지만 일단 지금 저는 열심히 해봤고요. 후회는 솔직히 후회 안 한다고 좀 더 열심히 할 거리라는 후회는 시험 전날까지 했고요. 지금은 그냥 제 자신에게 잘했다고, 진짜 얼마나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진짜 저처럼 노는 거 좋아하는 애가 이렇게까지 공부를 했다는 건 저는 정말 남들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제 자신에게 정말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은데 뭐하죠, 내일부터? 일단 저는 공부하면서 거의 중간부터는 주위 사람들하고 연락을 거의 안 했어요. 연락이 와도 카톡 솔직히 뭐 아예 안 보진 않았지만 그냥 미리 보기만 보고 안 본 게 있는데 왜 그랬냐면 답장을 하면 답장이 또 올 거고 답장을 하면 답장이 또 올 거고 그러면 그 사이에서 주고받는 대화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사회생활을 하면서 하는 얘기들을 하게 될 거고 그러니까 의도치 않아도 저는 사회생활을 안 하고 그냥 처박혀 있으니까 저도 알게 모르게 좀 이렇게 좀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저도 노는 거 좋아하고 사회생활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보니까 좀 그래가지고 연락을 중간부터는 좀 안 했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솔직히 저 같아도 만약에 제가 공부를 안 했으면은 얘 왜 내 카톡 씹지? 약간 이렇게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요, 충분히. 근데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 <laughs> 하지만 그럼에도 공부하는구나, 열심히 하고 있구나, 방해했네, 미안하다, 뭐 이렇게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뭐 이렇게 꼭 좋은 말들을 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 끝난 건 아니지만 꼭 다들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꼭 너무 고생하셨어요.